오랜 시간 방치됐던 예루살렘이 튼튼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안전한 도시로 탈바꿈했어. 이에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하나님께 성벽 봉헌식을 드렸어. 레위 사람은 악기를 연주하고 찬양대는 목청껏 노래했는데 그들은 성벽 주위를 행진하며 찬양했어. 이전에 느헤미야가 처음 예루살렘에 와서 무너진 성벽을 혼자 순찰하며 애통의 눈물을 흘렸던 길이 이제는 백성들과 함께 돌며 기쁨의 찬양을 부르는 길이 된 거야. 그렇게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기쁨으로 성벽을 하나님께 봉헌했어. 봉헌한다라는 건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거야. 백성들은 성벽 봉헌식을 통해 그동안 어렵게 성벽을 완성한 자신들의 수고를 축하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어. 지금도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룰 때 우리의 삶은 기쁨으로 가득 차게 돼. 그러니 우리 모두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며 오늘 주어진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자.